12월 16일 어떻게 사랑만 하며 사나? 사랑에 관한 설교를 했을 때 어떻게 사랑만 하며 살 수 있나요? 라고 질문하는 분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 심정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러게 말입니다. 기적이 일어나야겠지요? 라고 대답해 드렸습니다. 사랑만 하며 사는 것은 기적 중의 기적입니다. 하지만 성령에 사로잡히면 사랑만 하며 살게 됩니다. 성령의 역사로는 얼마든지 가능한 일입니다. 이 일이 구원이요 가장 큰 복입니다. 교회를 떠나는 다음 세대들을 다시 교회로 돌아오게 할 수 있는 열쇠는 사랑입니다. 인터넷, 스마트폰, SNS로 연결된 그들의 삶 속에서 채워지지 않는 것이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돈, 권력, 감각적 쾌락, 술에 중독되는 것은 어리석기 때문이 아닙니다. 똑똑한 이들도 영적 체험이 강했던 사람도 존경받던 목회자들조차 돈, 권력, 섹스 때문에 무너지는 것은 진정한 사랑을 누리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중독에 빠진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강한 의지가 아니라 진정한 용서와 사랑입니다. 쾌락보다 더 행복하게 해주는 것이 사랑입니다. 건강한 가족과 친구, 동료와의 따뜻하고 친밀한 관계는 마약보다 훨씬 강한 행복입니다. 사랑만 하며 사는 것은 엄청난 복입니다. 반대로 원망하고 미워하고 판단하고 다투며 사는 것은 끔찍한 일입니다. 사실 우리에게는 무한한 용서의 능력, 사랑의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에겐 하나님의 형상, 곧 용서와 사랑이 있습니다. 죄로 망가졌으니 십자가의 은혜로 다시 회복됩니다. 사랑만 하며 사는 것은 주님이 해주십니다. 우리가 할 일은 십자가에서 주님과 함께 죽었음을 믿고 나는 죽었습니다 고백하며 사랑만 하며 살게 하실 주님을 바라보면 됩니다. 다음 두 가지 질문으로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주님은 나의 마음에 어떤 걸 깨닫게 하십니까? 주님께 오늘 하루 순종하며 실천해야 하는 한 가지는 무엇입니까?